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미소야.
오빠야, 지금 이리로 와줄 수 있나? 네. 지금 너무 무섭다.
그러니까 새벽 두 시경 배관을 타고 창문을 통해 집으로 들어와서 범행을 저질렀다, 이 말씀이죠.
형사님들, 그 미친 변태 자식 꼭 좀 잡아주십시오. 내 진짜 그 새끼 가만히 안 놔둘 겁니다. 나도 아까워서 손도 한번 못 대본 애를.
예, 흥분하시는 건 당연한데 그래도 일단 침착하게 진술을 해주셔야 저희도 수사가 빨리 진행되거든요.
아, 예. 죄송합니다. 생각만 하면 화가 치밀어 올라서.
장미소 씨, 너무 괴롭겠지만 그 당시의 상황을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겠어요?
나는 괜찮다. 기억나는 대로 다 말씀드려.
그러니까 그날 오빠야랑 기분 좋게 데이트하고 밤 열두 시쯤에 집 앞에서 헤어졌었거든요. 늦었다. 빨리 가라.
미소야,
어?
오늘 내 여기서 자고 가면 안 되나?
또 왜 이러는데? 안 그러기로 했잖아.
미안. 그래도 나도 남잔데 우리 사귄 지 벌써 이 년이 넘었다. 맨날 전화로 무섭다 무섭다 할 때마다 내가 얼마나 답답했는 줄 아나?
그래도 결혼하기 전까진 절대로 안 된다. 미안.
야, 내가 허튼 짓 한다나. 그냥 이렇게 손만 잡고 니 잘 때까지 옆에서 보고만 있을게.
삼 년만 기다려라.
아우, 갔으나.
오빠야, 잘 자.
그날 역시 여전히 설레는 마음으로 잠을 청한 장미소. 얼마 후 자신에게 들이닥칠 엄청난 사건을 그때는 알 리 없었다.
너희가 안 쓰게 해라. 에? 빨간색이 좋아.
일단 말씀하신 내용을 토대로 저희가 수사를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안정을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놈 꼭 좀 잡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남산동 사건 어찌 됐노?
예, 지금 한참 수사 중입니다.
야, 사건 하나가 터지기가 무섭게 계속 터지고 내가 정말 죽겠다 죽겠어. 지난해 말부터 일 년여 동안 청주에서 터진 성폭행 사건만 열다섯 건인데 지금까지 한 번도 못 잡았단 말이가. 어이?
아, 팀장님도 아시다시피 놈이 어찌나 치밀한지 워낙 단서가 없으니까.
그놈의 앓는 소리는 이제는 못 들어주겠다. 단서가 없으면은 우짜든지 만들어내야지. 이렇게 속수무책 당하고만 있을 기가. 어이?
근데 저희가 뭐 성폭행 사건만 붙잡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아시면서 <laughs>
그래, 네 말 한번 잘했다. 그래서 이번엔 성폭행 특별전담수사팀이 긴급히 결정됐다.
설마 지금 저희한테 다 떠맡기시는 건 아니죠?
내가 누구 둘을 어떻게 믿고?
어이, 양형사. 다들 안면 튼 사이제. 요래 세 명이서 성폭행 전담 특별수사팀이다. 밤을 꼴딱 새서 잠복을 하든지 온 동네를 헤집고 다니든지 한 달 안에 해결 봐라. 에이?
베테랑 형사님들과 함께하게 돼서 기쁩니다. 범죄심리 분석가 양경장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과장님, 우리 이 차는 어디로 갈까요? 예? 이수정, 어디로 갈까?
과장님, 저 와인 맛있는데 아는데 거기 안 가실래요?
아, 와인 좋네, 와인. <laughs>
아이고, 나는 술도 못 마시는데 내가 괜히 가면 술맛만 떨어질 거고 오늘은 둘이서 그래 마시라. 그리고 나는 또 가볼 데도 있고.
에이, 과장님은 맨날 뭐가 그렇게 바쁘세요?
아이고, 미스정, 그거 모르나? 우리 과장님 사모님한테 꽉 붙들려 사시는 거. 애처가, 애처가.
그래 그래. 오늘도 늦게 들어가면 마누라가 또 뭐라 한다. 그러니까 내 먼저 들어갈게. 적당히 마시고 들어가라. 그리고 미스 정, 집 앞에까지 안전하게 모시다 들어가라.
예.
딴 생각하지 말고.
아이고, 걱정을 붙들어 매세요. 자, 그럼 들어가십시오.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했다고? 어.
야, 규리야, 배 안 고프나? 야, 벌써 열두 시가 다 됐다. 뭐 먹고 싶은 거 없나? 아빠 야식 사줄게. 아, 우리 규리 다이어트 한다 그랬나? 야, 네가 살 뺄 데가 어딨노? 왜? 뭐 먹고 싶은 거 있나?
내 피곤하거든. 말 좀 그만 시키면 안 되겠나?
어, 그래 그래. 아빠가 미안. 말 안 시킬게.
웬일로 두 부녀가 나란히 들어오노?
나 금방.
규리 독서실까지 가서 데리고 온 거가.
어.
늦었다. 들어가자 하자. 이 시간에 어디
아이, 깜짝이야. 안 잤나?
계속 옆에서 사부작 사부작 거리는데 어떻게 잠을 자겠노? 근데 옷까지 챙겨갖고 어디 가는데?
어? 아, 요즘 회사 일이 좀 밀려가지고 그 계속 새벽에 근무할 날이 많아지네.
그놈의 회사는 당신 혼자 일하나? 뭔 새벽부터 사람을 부려먹노?
내 혼자 하는 것도 아닌데 뭐.
가만히 있어봐라. 자, 이거라도 마시고 나가라. 맨날 그렇게 힘없이 축축 처져 댕기지 말고 이게 남자들한테 그렇게 좋단다.
아이고, 내가 뭐 잘한 거 있다고 당신한테 이런 것도 받아먹고.
내가 그렇게 착한 순둥이는 아니지만 그래 매정한 년도 못 된다. 당신 이렇게 잘하는데 괜히 옛날에 실수 한번 한 거 가지고 미워하고 그렇게 살기 싫다.
고맙다, 정순아.
그러니까 당신은 그 왼수 같은 술만 안 마시면 된다. 알겠지? 우째된게 술만 마시면 어? 자기 마누란지 외간 여잔지 분간을 못하니.
아, 이제 술이라면 내가 싫다. 내가 갔다 올게.
최근 들어 부쩍 잦아진 새벽 근무. 하지만 이 모든 건 그럴듯한 포장일 뿐이었다. 최창진의 발걸음은 전혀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는데.
하, 공기 좋다. 이래 이 새벽에 일한 맛이 나지. <laughs> 야, 이 동네는 손님 맞을 준비가 제대로 돼 있네. 뭐라? 저거 어디서 많이 보던 등판인데.
아, 뭔데?
Hello.
다, 당신 여기 어떻게?
오, 맞네. 우리 벌써 두 번째 만남이지. 이야, 어째 이런 기막힌 인연이 다 있노? <laughs> 한번 해봐서 니가 잘 알겠네. 밖으로 소리가 새나가면은 이 칼이 가만 안 있을 게다. 알겠나? 니랑 내랑은 진짜 인연인갑다. 이런 데서 다 만나고. <laughs> 그러니까 한번 당해봤으면 문단속 철저하게 했었어야 될 거야, 아이가. 혹시 니도 내 기다린 거 아이가? 어?
어허, 이란다고 니한테 좋을 거 하나도 없을 낀데. 이러면 더 내만 더 흥분할 뿐이니까 적당하게 해라. 잉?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자, 그러면 오랜만에 감상 한번 해볼까? 네 손으로 벗어. 요 봐봐, 빨간 립스틱 좀 바르고. 요 봐봐.
과장님!
아이, 깜짝이야. 이야, 먼저 아는 척 안 했으면 몰라볼 뻔했다. 우리 미스정 맞나?
왜요? 이상해요. 오늘 나름 신경 써서 온 건데.
아, 아니. 이야, 미스정한테도 이런 면이 있는 거 오늘 처음 알았네. 앞으로 계속 일하고 댕기라. 특히 그 빨간 립스틱 잘 어울리네.
고맙습니다. 근데 왜 이 시간에 여기서 나오세요?
어? 아, 우리 집에 갑자기 따신 물이 안 나와가지고 씻을 수가 있어야지. 내가 한여름에도 찬물로는 못 씻거든.
와, 과장님 저랑 똑같으시네요. 저도 그런데.
야, 늦겠다. 야, 빨리 가자.
헉, 지각이다. 먼저 갈게요.
그래, 그래.
에이, 진짜 씨.
선배님, 왜 무슨 일 있으세요?
벌써 전담팀 배치한 게 한 달째인데 아무 성과도 없다고 뭘 아는데 내가 할 말이 있어야지.
에이, 그놈의 청주 발바리 새끼 그, 아, 지금 이 시간에도 어디 발발거리면서 돌아다니고 있을 거 아닙니까?
저 선배님, 지난 이천삼 년도부터 지금까지 육 년 동안 발생한 성범죄 사건과 강도 미제 사건들을 취합한 결과 몇 가지 유사점을 발견했는데요. 대부분이 원룸촌이 형성된 가경, 산남, 복대, 중림동 이 네 곳에서 발생했고 모두 새벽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또
또
검정색 복면을 착용했고 빨간색 립스틱을 강제로 바르게 했다는 진술도 몇몇 중복됐고요.
그래. 이번에 그 발바리도 그랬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놈이 범행 현장에 머리카락 한 가닥도 안 남기고 간다는 거지.
또 어찌나 치밀한지 씨씨티비는 다 피해가요.
네, 그래서 말인데 범죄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우범지역 곳곳마다 반범용 폐쇄회로 화면을 설치하는 겁니다.
에이, 그 발바리 잡으려면 몇십 대는 설치해야 될 건데.
아니요, 치밀한 놈이라 꼭 그 지역을 피해갈 겁니다.
그래. 씨씨티비로 놈의 행동 반경을 줄인다. 괜찮은 방법이네. 다들 오늘부터 집에 갈 생각들 하지 마라.
아이고, 생지옥 열차가 출발하는구만. 갑시다. 어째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보이노, 씨. 일마 이거 누가 발바리 새끼 아니랄까봐 요리조리 잘도 피해댕기네. 아, 내 마누라 해주는 집밥 못 문지가 지금 며칠째고.
야야, 징징거리지 마라. 우리 아는 내보고 아저씨라 그런다. 참. 팀장님. 예, 팀장님. 중림동이요? 어, 여긴데. 예? 수상한 놈들이 얼쩡거리고 있다고요?
제보 들어왔습니까?
예, 예. 인상착의가, 예. 하나는 뚱뚱하고 배 나왔고, 흰 티에 청바지, 또 하나는 얍실한 몸에 까만 티에 면바지, 턱이 좀 발달됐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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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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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선배님, 이게 뭔 전화입니까?
누가 우리 신고했단다. 아이씨. 괜히 동네 얼쩡거리지 말고 수사나 똑바로 해란다.
예? 와, 일이 안 되려니까 별일이 다 있네, 씨. 아이고. 일단은 돌아봅시다. 뭐 혹시 압니까?
그래. 얼른 가보자.
아이고, 맨날 이래 밤새면서 어쩌노?
저기
어, 왜? 아빠한테 뭐 할 말 있나?
설마 또 그러는 건 아니겠지?
어? 그러긴 뭘 그래?
아무것도 아니다.
규리야, 아빠 회사 나가지 말까?
그럴 수 있나?
규리 네가 나가지 마라 그러면 안 나갈게.
내가 뭔데 회사를 가라 마라 하겠노? 갔다 온나?
그래, 아빠 갔다 올게.
아이고, 체하겠다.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라. 자, 우유도 마시면서.
응, 맛있다.
엄마가 내일 햄버거 꼭 사줄게.
응, 근데 이것도 맛있다. 엄마, 사이가 이렇게 잘 주문해주면 하나도 안 아프지?
어이구, 빵이나 먼저 드세요. 엄마는 괜찮다.
엄마 먹어라. 내 배부르다.
아, 오늘 일진 더럽네. 아니, 아줌마, 오늘 아들내미 때문에 산 줄 알았어. 조용히 해라, 깬다. 내 아줌마한테는 아무 짓도 안 할 거거든. 그러니까 내 나갈 때까지 조용히만 하고 있어. 알았나? 아, 또 갈등 생기게 만드네. 일하면 됐지. 아줌마만 소리 안 지르면 아무도 모른다. 오늘 속옷 색깔은 뭐고? 어?
그렇게 최창진은 주체할 수 없는 욕정으로 인륜을 저버린 범죄를 저지르고 말았다.
그렇지. 그렇지. 착하네.
임마 이거 레드에 완전 꽂힌 놈 아닙니까? 빨간색만 먹으면 해벌레 하는 기라. <laughs> 지가 무슨 스페인 황소가?
순간적으로 미치는 거지. 성욕이 이성을 지배하는 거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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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양형사 아이가?
어? 맞네.
가보자.
진짜.
야, 형사, 혹시 임마가?
뭐고? 야, 청주 발바리가 이래 어린 놈이었단 말이가. 야, 니가 진짜 맞나?
아니요. 제가 잠시 차를 비운 사이 저희 차를 털고 있더라고요, 이 새끼가.
뭐? 차를 털어? 어디 할 짓이 없어서 경찰차를 터노? 어이구, 이 멍청한 놈아.
아이고, 이 새끼야. 누구는 암만 휘젓고 댕기도 머리카락 하나 못 찾고 있는데. 치, 안 그래도 일도 안 풀리는데 별놈이 속을 다 썩이네, 씨.
제가 서해 데리고 가겠습니다.
그래, 이런 놈 혼줄이 나봐야 된다. 싹쓸 확 치야지. 두 번 다시 이런 짓 안 하지. 가자, 임마.
아, 죄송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아이, 시끄럽다. 타라. 빨리 타, 임마. 그래, 수고 좀 하고.
여기서 수고해.
우린 또 한번 둘러보자.
내 발바리 새끼, 내 이거 씨, 잡히기만 해봤는데, 씨. 씨.
어서 오세요. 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아, 예. 여자 립스틱 좀 보려고요.
어머, 사모님한테 선물하시려고요. 여기 이게 신상이거든요. 사모님 좋겠다. 립스틱 선물도 다 받고.
만두 먹다 말고 뭐하노?
선배님, 우리가 밥도 못 먹고 지금 일하고 있는지 지금 며칠째인지 아십니까? 벌써 백 일하고도 하루가 더 지났습니다. 아, 나 진짜 이거 영양실조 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씨. 아, 그런데 일한다고 뭐 금방이 잡히겠습니까?
아니다. 기다려봐라. 꼭 한 번은 올 기다. 요즘 요가 좀 뜸했거든. 만두나 먹어라. 김형사, 김형사, 김형사. 저 봐라.
마! 그걸 만 올라가 있나? 야, 빨리 안 내려놔! 어이, 새끼들.
아이씨.
야, 니 지금부터 새벽 용의자로 분석하나. 어? 그러면 그냥 주신다. 가자.
아니 그게 지금 말이 됩니까? 에? 뭐 술이 취해가지고 집을 잘못 찾았다고? 당신 집이 거기서 어디라고?
이 양반 이거 술도 전혀 먹은 것 같지 않구만 거짓말하고 있어. 씨. 어? 그러면 이거 이거는 어떻게 설명할 건데? 어? 이 뭐야 이거? 립스틱. 씨.
선배님, 이 사람 조사해보니까 지난 구십팔 년부터 사 년 동안 성폭행 혐의로 복역한 전력도 있는데요.
최창진 씨, 이렇게 걸려든 이상 조사해보면 다 나옵니다. 계속 입 다물고 있다고 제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아시겠어요?
가족들한테도 연락해놨으니까 곧 올 겁니다.
예? 가족들한테 또 다 이야기했다고 해. 우리 규리, 우리 규리가 알면 안 되는데.
아니 그렇게 가족들 알까봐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이 어, 어떻게 그렇게 끔찍한 일을 저지를 수가 있어요? 에?
도대체 지금까지 몇 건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내 전부 말씀드릴 테니까 우리 딸, 우리 딸한테만큼은 절대 비밀로 좀 해주십시오. 예?
도대체 그렇게 지키고 싶은 가정도 있는 분이 왜 그러신 거예요? 네?
나도 내가 주체가 안 됩니다. 새벽 네 시만 넘으면 저절로 눈이 떠집니다. 작년부터는 그게 더 심해졌어요. 그 시간만 되면 가슴이 막 쿵쾅쿵쾅 뛰고 오금이 저려옵니다. 그 순간부터는 나도 내 자신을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여보, 규리야.
정말 당신도 그렇게 믿었는데 당신이 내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데 딸님이 보기에 부끄럽지도 않나? 어?
추잡한 욕정 하나로 수많은 여성들을 탐닉하고 희롱해온 최창진. 이제 그가 엄중한 법의 심판을 받을 차례다.